오늘은 많은 투자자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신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2025년 시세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집중적으로 다뤄볼게요. 특히 이번 영상은 최근 이슈나 미래 전망은 제외하고 오직 시세 흐름과 기술적 분석만 깊이 있게 파고들어서 준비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올 한 해 시세 흐름을 간단히 정리해 볼까요? 올해 1월 13일에 기록한 저점은 22만 6,500원이었고 이후 꾸준한 상승세를 타면서 2월 19일에는 무려 42만 9,000원까지 치솟았어요. 이때는 로봇 관련 수급과 기대감이 한꺼번에 몰리면서 단기 급등 흐름을 보였죠. 하지만 그 이후부터는 점차 하락세로 전환됐고 3월과 4월에는 조정 국면에 들어섰습니다. 5월과 6월에는 다소 횡보하는 모습이 이어졌는데 최근 7월 들어서는 다시 한번 단기 약세 흐름이 강하게 나타나고 있어요. 현재가는 26만 7천 원으로 고점 대비 약 37% 정도 하락한 상황이에요. 단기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꽤나 부담스러운 낙폭일 수 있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중요한 기술적 흐름들이 숨어 있거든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기술적 분석에 들어가 볼게요. 우선 이동평균선 흐름을 살펴보면은 5일선은 현재 하락세를 강하게 반영하고 있어요. 최근 단기 반등 시도 이후 다시 빠르게 꺾이면서 단기 매도세가 우위를 점하고 있다는 신호를 줍니다. 단타 위주로 접근하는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지금의 5일선 꺾임은 상당히 민감하게 받아들여야 할 포인트예요. 단기 변동성이 큰 종목일수록 이런 짧은 이동평균선의 변화가 심리적으로 큰 영향을 미치니까요. 그 다음 21선을 보면 현재 가격과 거의 비슷한 위치에서 횡보하는 모습이에요. 이 21선은 단기 반등과 하락 전환을 가르는 중요한 경계선으로 자주 활용되는데요. 지금은 지지와 저항의 갈림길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21선을 강하게 뚫고 올라가지 못하고 계속 밀린다는 건 시장 내 매수세가 아직 확실히 자리 잡지 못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단순히 단기 반등에만 의존하기보다는 더 긴 흐름을 참고하면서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돼요. 61선은 중기 흐름을 나타내는데요. 현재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61선은 살짝 우상향을 유지하고 있지만 가격은 이미 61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건 뭐냐면 중기적으로는 상승 모멘텀을 유지하려는 시도가 있었지만 최근 매도세가 이를 눌러버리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되면 투자 심리가 보수적으로 변하면서 새로운 중기 지지 구간을 찾기 전까지는 반등이 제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61선을 다시 회복하면서 가격이 안착한다면 그때가 새로운 상승 모멘텀의 신호탄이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지금은 아직 확실한 돌파 신호는 보이지 않아요.
120일 일선을 보면은 이건 장기 추세의 기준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현재는 121일선과 가격 간 거리가 좁혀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과거 급등 시기에는 121선과 큰 괴리를 두고 위쪽에 위치했지만 지금은 점점 다가오면서 장기 상승 흐름의 동력이 약화됐다라는 걸 시사합니다. 만약 이 선이 무너지게 된다면 장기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중요한 손절 또는 추가 매수 타이밍을 다시 고민해야 할 시점이 올 수 있어요. 물론 이 선을 지키고 반등에 성공한다면 장기 보유자분들에게는 다시 한번 기회를 제공할 수도 있겠죠. 거래량 흐름도 기술적 분석에서 빼놓을 수 없죠. 올해 초 급등 당시 거래량은 약 227만 주에 달하면서 엄청난 에너지가 집중됐습니다. 하지만 이후 조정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점차 감소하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이 줄어들었고 현재는 8만 주대 수준으로 상당히 낮은 거래량을 유지하고 있어요. 이건 시장 참여자들이 관망세로 돌아섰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단발성 호재에 따른 단기 급등보다는 기술적 패턴에 따른 지지 저항선을 세심하게 관찰해야 해요. 거래량이 뒷받침되지 않는 상승은 지속력이 낮을 가능성이 크니까요. 또한 캔들 패턴을 보면 2월 급등 이후 나타난 음봉 연속 패턴과 3월에서 4월 사이의 긴 하락 음봉은 강한 매도 압력을 의미합니다. 이후 5월과 6월에는 양봉과 음봉이 혼재하며 횡보세를 보였는데 이건 시장이 새로운 균형점을 찾아가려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어요. 최근 다시 나타난 음봉 흐름과 이동 평균선 하락 신호가 맞물리면서 단기 추가 하락 가능성은 아직 남아있는 상황이에요. 심리적으로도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42만 9천 원이라는 고점 이후의 지속적인 하락은 고점에 물린 투자자들의 매도 압력과 신규 매수세 간의 균형이 무너졌다는 걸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심리적 저항선으로 작용하는 30만 원 부근이 단기간에 재돌파되기 어렵다는 점도 현재의 기술적 약세를 더욱 뒷받침하고 있어요. 결국 이 구간을 돌파하려면 거래량과 시장 심리 회복 그리고 명확한 모멘텀, 이 세 가지가 동시에 필요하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해요. 네, 마지막으로 보조 지표를 간단히 언급해 볼게요. RSI 같은 경우에는 현재 과매도 구간까지는 아니지만 점점 하락 쪽으로 기울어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MACD 지표도 신호선과의 격차가 벌어지고 있고 divergence가 아직 명확하지 않다는 점에서 상승 모멘텀보다는 관망 또는 추가 하락 대비가 필요해 보입니다. 이런 지표들은 혼자서만 해석하기보다는 위에서 말씀드린 이동 평균선, 거래량, 캔들 패턴과 함께 종합적으로 보셔야 돼요. 네, 이렇게 오늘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시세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중심으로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PPT 자료 보여드리기 전에 앞서 지금 보시는 이 화면 정말 중요한 정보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여러분, 주식에서 성공하고 싶은 이유는 다들 똑같습니다. 안정적이고 꾸준한 수익을 내고 싶은 거죠. 하지만 왜 그 수익을 얻지 못할까요? 대부분의 분들이 타이밍을 놓치거나 분석 없이 단기적인 추천만 듣고 매매하기 때문입니다. 수익 전략을 세운다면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종목을 매수해도 결국 손실로 이어지거나 제자리 걸음을 하게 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첫 번째 조언은 종목을 사기 전에 주식의 흐름을 파악하라는 것입니다. 전체 시장과 세력들의 매집 흐름을 체크하지 않고 매수하는 것은 운에 의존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뉴스에 따라 매매하지 마세요. 뉴스에서 떠드는 정보를 보고 사면 이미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타이밍이 중요한 거예요. 주식시장은 정보가 빠르게 반영됩니다. 뉴스가 나오면 이미 그 종목은 올라간 뒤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타이밍을 맞춰야 할까요? 바로 수급 분석을 통해 세력의 흐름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세력의 움직임, 즉 누가 언제 매수하고 매도하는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의 움직임을 읽어내는 능력이 진짜 투자자의 역량입니다. 그럼 두 번째로 매수 매도 전략을 어떻게 세울 수 있을까요? 여러분, 종목을 매수하는 것은 쉬워 보이지만 진짜 어려운 부분은 어디서 팔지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종목은 올라갈 거야 라는 생각만으로 물고 있기 때문에 언제 팔아야 할지 모릅니다. 그럴 때 중요한 건 목표 가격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목표 가격을 10% 수익을 기준으로 잡았다면 그 가격에 다다랐을 때 팔지 않고 더 오를 것이라 믿고 붙잡고 있으면 결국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손실이 나면 더 이상 기다리지 않고 바로 팔고 자산을 지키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목표 수익과 손실을 기준으로 매매하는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세 번째로 손실 탈출 전략입니다. 주식시장에서 가장 큰 고민 중 하나가 손실을 인정하기 싫다는 것입니다. 이거 조금만 더 기다리면 올라가겠지 하는 마음으로 계속 버티게 되죠. 하지만 손실을 계속 끌고 가면 결국 더 큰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손실이 나기 전에 미리 손절을 하거나 매도 타이밍을 정확하게 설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손절은 실패가 아니라 자산을 지키는 행동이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손절을 통해 자산을 지킬 수 있는 전략을 세운다면 앞으로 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무료 추천 종목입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것처럼 단순히 종목을 추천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 종목을 왜 추천하는지, 어떤 분석과 이유가 바탕이 되어 있는지 명확하게 전달해 드려야 합니다. 여러분이 실시간으로 추천받을 수 있는 종목은 뉴스와 시황 분석을 포함한 그날 시장에서 중요한 흐름을 반영한 종목입니다. 단순히 추천하는 게 아니라 그 종목을 왜 지금 매수해야 하는지, 어떤 시장에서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지까지 함께 분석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010-2701-6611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면 매일 아침 시황 분석과 함께 핵심 종목과 매매 전략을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또 카카오톡과 텔레그램에서 STOCK6612를 추가하면 실시간으로 시황, 종목 분석, 손절, 매도 전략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정보는 다 100% 무료로 제공되므로 놓치지 마시고 바로 참여하세요. 지금까지 설명드린 수익 전략, 주가 분석 전망, 매수 매도 전략, 손실 탈출 전략, 그리고 추천 종목 정보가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기회에 바로 시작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종목이라고 문자만 보내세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더 궁금해하시는 최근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서만 다뤄보도록 할게요. 투자자분들이 특히 로봇 관련 종목에 대해 궁금한 점이 많으신데 그런 분들께 정말 도움이 될 만한 내용 준비했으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먼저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국내에서 대표적인 로봇 전문 기업으로 자리 잡고 있죠. 특히 협동 로봇 분야에서 글로벌 시장에서 인정받을 만큼의 기술력을 갖고 있고 최근 몇 년 사이 산업 자동화 수요가 급증하면서 자연스럽게 주목을 받게 됐습니다. 최근 가장 큰 이슈 중 하나는 바로 해외 시장 진출과 국내 대기업과의 협업 확대입니다. 올해 상반기부터 일본과 유럽을 중심으로 본격적으로 현지 파트너십 확대에 나서고 있고 그 결과로 신규 계약과 수주 소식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어요. 이 부분이 단순히 단기적인 실적 상승뿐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글로벌 경쟁력을 높이는 데 큰 기여를 할 걸로 기대됩니다. 또한 삼성과의 협업 이슈는 투자자분들 사이에서 정말 많이 회자되고 있어요. 이미 알려진 대로 삼성전자는 산업용 로봇과 서비스 로봇 분야를 미래 신사업 축으로 삼고 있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삼성의 지분 투자를 받으면서 전략적 파트너로 자리 잡았는데 이건 단순한 투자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어요. 앞으로 삼성전자의 로봇 사업 확대 과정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핵심 부품이나 로봇 솔루션을 공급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이건 미래의 수익성과 성장성을 동시에 끌어올릴 수 있는 정말 강력한 모멘텀이에요. 두 번째로는 국내 로봇 산업에 대한 정부 지원과 규제 완화가 점점 구체화되고 있다는 점을 짚고 넘어가야 해요. 정부는 최근 산업 경쟁력 강화 방안으로 로봇 산업 육성을 포함했고 자율주행 로봇이나 서비스 로봇 관련 규제를 완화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요. 실제로 산업통상자원부나 중소벤처기업부 등 여러 부처에서 지원 예산을 늘리고 있고 로봇 관련 R&D 과제에 대한 국책 지원도 대폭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런 정책 환경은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기술 기반 기업들에게는 정말 긍정적인 신호죠. 세 번째 이슈는 바로 인공지능과 로봇 기술의 융합이에요.
최근 AI 기반 비전 인식 기술과 센서 기술이 결합된 협동 로봇이 빠르게 상용화되고 있는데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이 부분에서 상당히 앞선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어요. 앞으로는 단순한 반복 작업을 넘어 사람이 하지 못하는 정밀 작업까지 로봇이 대체하는 시대가 올 것으로 예측되는데, 이런 고부가가치 시장을 선점할 수 있는 기업 중 하나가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해외 연구소와 협력하면서 AI 알고리즘 고도화와 소프트웨어 플랫폼 개발을 진행 중인데, 이건 단순한 하드웨어 업체가 아니라 종합 로봇 솔루션 기업으로 변신한다라는 걸 보여주는 상징적인 행보예요. 향후 전망 측면에서 보면은 가장 중요한 건 글로벌 시장 점유율 확대와 고객층 다변화예요. 지금까지는 국내 기업과 일부 해외 파트너를 중심으로 매출을 만들어 왔다면 앞으로는 유럽, 미국, 일본 등 선진 로봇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더욱 강화할 필요가 있어요. 다행히도 현지 전시회나 산업 박람회에서의 반응이 좋고 파일럿 프로젝트 성과가 긍정적으로 나오고 있다는 점은 상당히 고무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죠. 물론 글로벌 시장은 경쟁이 매우 치열하고 일본이나 독일 같은 강력한 경쟁자가 많기 때문에 단순히 기술력만으로는 한계가 있을 수 있어요. 따라서 현지화 전략, 현지 서비스 네트워크, 그리고 가격 경쟁력까지 종합적으로 갖춰야 한다는 점은 분명한 과제입니다. 또한 로봇 산업의 특성상 경기 민감도가 상당히 높은 편이에요. 특히 고가의 산업용 로봇은 경기 둔화 시기에 기업들이 투자를 미루거나 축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글로벌 경기 흐름을 보면 여전히 자동화 투자에 대한 수요는 견조한 편이에요. 특히 인력난과 고령화 문제가 심각한 일본과 유럽 일부 국가에서는 로봇 도입 속도가 오히려 가속화되고 있고, 이건 레인보우 로보틱스에게는 중장기적으로 굉장히 유리한 환경입니다. 한편 앞으로의 실적 성장성은 신규 수주와 로봇 라인업 확장 여부에 달려있다라고 할 수 있어요. 최근 발표된 IR 자료에 따르면 올해 하반기부터는 의료용 로봇과 서비스 로봇 신규 모델을 본격적으로 시장에 투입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특히 의료 분야는 높은 수익성을 기대할 수 있고 기술 장벽이 높아서 경쟁자 진입이 어렵기 때문에 안정적인 시장 점유가 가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리고 이미 일부 국내 대형 병원과 협력 테스트를 진행 중이라는 점도 굉장히 긍정적인 시그널이에요. 주가 관점에서 봤을 때 최근 조정세가 지속되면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불안감을 느끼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이번 조정 구간이 오히려 체력을 다지고 향후 상승세를 위한 발판을 마련하는 구간일 수 있습니다. 물론 단기적인 변동성은 불가피하고 추가 조정 가능성도 존재하지만 중장기 비전을 믿는다면 이 구간에서 분할 매수 전략을 고민해 볼 수도 있겠죠. 다만 무리한 레버리지 투자나 몰빵식 접근은 여전히 위험하다는 점을 꼭 명심하셔야 해요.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는 최근 국내외 기관 투자자들의 매집 움직임이에요. 일부 연기금과 대형 자산운용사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중장기 성장성을 긍정적으로 보고 지분을 꾸준히 늘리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움직임은 보통 장기 성장주에서만 나타나는 패턴이라 개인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신뢰도를 높여주는 지표가 될 수 있겠죠. 물론 기관 매수세만 믿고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것은 위험할 수 있으니 여러 요소를 종합적으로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최근 이슈와 향후 전망만 딱 집중해서 분석해 봤습니다. 앞으로의 미래는 분명 불확실성이 존재하지만 동시에 큰 기회가 숨어 있는 시장이에요. 특히 로봇과 AI 기술을 결합한 고부가가치 산업의 성장성을 감안하면은 장기적으로는 충분히 매력적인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이 투자 결정은 본인의 성향과 리스크 허용 범위를 충분히 고려해서 신중하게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지금 이 화면에 보이는 정보 절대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영상 보시면서 또 뻔한 이야기 하겠지라고 생각하셨다면 오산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한 광고가 아닙니다. 지금 이 번호 010-2701-6611 그리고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채널인 STOCK6611 이 정보 하나로 여러분의 계좌 흐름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 지금부터 아주 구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주식을 하다 보면 가장 큰 고민이 바로 어떤 종목을 사야 하지 하는 문제입니다. 종목은 많고 뉴스도 넘쳐나지만 정작 내가 들어갈 타이밍은 늘 한 발 늦고 뭐가 진짠지 구분이 안 되죠. 뉴스에서 좋다고 하길래 샀더니 이미 다 올라간 종목이었고 커뮤니티에서 언급된 종목 들어갔다가 고점에 물려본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셨을 겁니다. 그 이유가 뭔지 아시나요? 정보가 느리고 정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정확하고 빠른 정보가 얼마나 중요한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있는 이 번호로 종목이라고 단어 하나만 문자로 보내보세요. 단순한 이벤트 참여가 아닙니다. 매일 아침 시장이 열리기 전에 그날 가장 주목할 만한 종목을 실시간 분석해드리는 서비스입니다. 이건 단순한 추천이 아니라 실제 세력의 매집 흐름, 거래량, 기관의 수급 분석까지 기반한 종목이에요. 단순히 뉴스에서 나오는 테마가 아니라 진짜 수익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란 말입니다. 게다가 이 정보는 100% 무료로 제공됩니다. 문자 한 통이면 되고 별도의 가입도 결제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종목이라고 보내기만 하면 끝입니다. 혹시 문자보다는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이 더 편하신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보시는 이 화면에 적힌 카카오톡 아이디 STOCK6611 그리고 텔레그램 아이디 역시 STOCK6611를 통해서도 동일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알림을 받고 종목 분석을 받아보는 데 있어서 플랫폼은 전혀 제한이 없습니다. 이 채널에서 전달드리는 정보는 단순히 이 종목 좋아요 수준이 아닙니다. 오늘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종목에 대한 실시간 분석, 뉴스로는 파악할 수 없는 내부 흐름 해석, 그리고 단순한 테마주가 아닌 세력 매집 종목까지 알려드립니다. 실제로 세력 매집 종목이란 건 차트를 아무리 들여다봐도 쉽게 드러나지 않아요. 기관이나 외국인이 조용히 물량을 쓸어 담을 때 그 매집 패턴을 알아채고 대응하는 사람만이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런 정보가 과연 그냥 공짜로 돌아다닐까요? 대부분은 유료 리딩방, 비싼 정보 구독 서비스에서야 얻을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문자 한 통, 채팅 하나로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정말 필요한 분들이 정보에 빠르게 접근할 수 있도록 완전히 무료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한두 개의 종목 정보와 함께 왜 이 종목이 주목받는지, 어떤 관점에서 접근해야 하는지를 요약해서 드립니다. 장 초반 급등주 포착, 시장 테마 흐름, 외국인 수급 변화까지 한눈에 파악 가능하게끔 정리해서 보내드리죠. 이런 정보가 있다면 여러분이 아침에 장 열리기 전 5분만 투자해도 그날의 방향성을 잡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바쁜 직장인 투자자분들도 충분히 활용 가능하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특히 이 채널의 가장 큰 강점은 정확성과 일관성입니다. 단발성 추천이 아니라 계속해서 시장 흐름을 분석하고 그 안에서 의미 있는 종목을 찾아드리기 때문에 꾸준히 수익을 추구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유용한 정보입니다. 주식은 단타로 한두 번 수익 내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결국 중요한 건 생존이고 일관된 수익입니다. 그걸 위해 필요한 게 바로 매일의 정확한 정보입니다. 혹시 지금 이걸 보면서 진짜일까 하는 의문이 드신다면 직접 한번 확인해 보세요. 문자로 종목 한번 보내보는데 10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으로 들어가서 메시지 한 줄 남겨보는데 그 어떤 비용도 필요 없습니다. 그런데 이 작은 행동 하나로 여러분은 내일 아침 누구보다 빠르게 시장을 준비할 수 있고 더 이상 커뮤니티에서 방황하지 않아도 됩니다. 실제로 이 채널을 통해 수익을 내신 분들, 지금도 계속 정보를 받아보며 안정적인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수익 인증, 종목 피드백, 투자 전략 공유 등 커뮤니티처럼 활용하는 분들도 계시죠. 이제 여러분도 그 안에 들어와 직접 경험해 보실 차례입니다. 영상은 이제 곧 마무리되지만 여러분의 계좌 변화는 지금부터 시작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문자로 010-2701-6611 번호에 종목이라고 보내세요. 카카오톡은 STOCK6611, 텔레그램도 STOCK6611, 원하는 방식으로 정보 받아보시면 됩니다. 주식은 결국 정보 싸움입니다. 그리고 그 정보는 빠르고 정확해야 합니다. 지금 이 기회를 그냥 넘기지 마세요. 내일도 시장은 열릴 것이고 누군가는 수익을 낼 것입니다. 그게 여러분이 될 수 있도록 지금 바로 움직여 보세요.